안녕 친구들, 엉덩이탐정 좋아하나요? 엉덩이가 얼굴이라니. 헐. 엉덩이탐정 뽑기 미니 피규어 다섯 종이 나와서 한번 보여주려고 가져왔습니다. 오늘도 방귀 낀 친구들은 어우 귀여워. heeheetube 좋아요. 꾹꾹. 이건 엉덩이야, 얼굴이야, 입이야. 음, 냄새가 나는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근데 엉덩이탐정 입에서 캡슐이 나왔으니까 이건 똥 아닌가요? 어느 것을 먼저 뽑아볼까요? 하얀색. 오, 뭐가 들었을까? 음, 여기 캡슐에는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개의 피규어가 있는 것 같은데, 첫 번째, 엉덩이 탐정이 방구 끼는 모습, 앞모습 띵, 옆모습 띵, 뒷모습. 여기를 엉덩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를 엉덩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발판이 있어서
헐, 입으로 방귀를 끼다니.
음, 두 번째는 연두색. 짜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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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리 꾀깨기? 아기 오리? 아, 얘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발판을. 오, 진짜 조그매.
꽥꽥 꽥꽥.
옆모습, 어, 뒷모습. 음, 만화에서 한번 본 것 같은데 착한 앤가요? 나쁜 앤가요? 그리고 세 번째, 노란색 캡슐 열어보면, 오! 오! 우리 브라운, 브라운, 브라운 조, 조, 조수 맞나요? 오! 오!
아, 엉덩이 탐정님 냄새가 너무 심해요.
브라운인데 이거 방구 모양이랑 같이 이렇게 있어요.
으아, 으아.
근데 엄청 조그매요. 엄지손가락보다 작아요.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와, 진짜 조그매요 지금.
으아, 너무 냄새가 나요.
어, 적응이 안 돼. 어떻게 얼굴이 엉덩이죠? 어우, 손, 어, 손에서 똥냄새 나. 어. 그리고 네 번째, 파란색 캡슐. 어? 응? 응? 또 엉덩이탐정? 이거 이렇게 한 거죠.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엉덩이. 여기 발판 있어서 이렇게 끼지? 이렇게 끼워서 세울 수 있어요. 방구 끼는 거랑 비교를 해보면은 음, 괴도유가 안 나왔는데 과연 그 핑크 캡슐에 있을지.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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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오!
괴도유. 오! 똥도둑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얘 뭐라고 해야지? 머리, 얼굴 모양이 똥 모양인데 암튼간 나쁜 역할로 나오는 괴도유. 오, 여기 보면은 등에 구멍이 있어서 여기 끼면은 네, 괴도유. 이건 내가 가져간다. 퓨! 이 중에 누가 제일 귀엽나요?
어, 탐정님 방구 좀 그만 끼세요. 으아, 냄새.
귀엽긴 한데 아, 다 냄새 나는 것 같아요. 엉덩이, 똥. 음, 냄새가 나는군. 너무하는군. 호이? 어? 내, 내 입, 내 입, 내 입이 엉덩이가 됐어. 근데 엉덩이 탐정은 절대 결혼 못할 것 같아요. 음, 왜 그렇게 생각하는가? 여자친구랑 뽀뽀하려고 하면은 엉덩이랑 뽀뽀해야 돼. 엉덩이랑 뽀뽀. 오늘은 엉덩이탐정 미니 피규어를 살펴봤는데요. 그럼 heeheetube 친구들 안녕.
탐정님, 탐정님, 저 좀 구해주세요. 콧구멍.
공룡 장난감 좋아하는 친구들은 구독 꾹꾹! 다른 영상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 heeheetube 친구들 안녕.